안녕하세요. 노량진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너무 오래간만에 뵙죠? <laughs> 자, 예, 산낙지 요거는 국산이고요.
<laughs> 자, 오늘 월요일 산낙지부터 한번 할까요? 네네.
요거 한 마리에 칠천 원씩이고요.
칠천 원씩. 오, 크네, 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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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해삼은 요즘 많이 내려가지고 한 근에 만 오천 원이고요.
한 근에 만 오천 원.
예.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중국산 세발낙지는 네 마리에 만 원씩 나가고 있고요.
네. 네 마리에 만 원.
예, 이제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떨어졌네요.
그 문어는 이제 키로에 이만 칠천 원이고요.
이만 칠천 원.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전복은 전하고 변, 변동이 없습니다.
네. 예.
요거는 키로에 한 열여섯 마리 올라가는 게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삼만 오천 원.
예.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올라가는 게 사만 원.
사만 원.
그 다음에 아홉 마리, 열 마리 올라가는 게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사만 오천 원.
예.
네. 그래도 가격이 조금 내려갔어요. 옛날에 오만 원씩 올라갔었잖아요. 네네. 자, 요거 꽃게 이제 활꽃게 끝날 때 됐잖아요.
꽃게 금어기는요, 유월달, 보통 유월 이십 날부터 금어기 들어가고요.
예. 아, 아직 좀 남았군요.
예. 일 년 중에 제일 좋을 때가 오월개고요.
네네. 어유 특대 사이즈 좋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특대. 예, 키로에 오만 원이요.
오만 원.
예.
어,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간장게장용.
아, 조그만 거.
이제 아침에 이게 다 나갔네요.
네, 네네.
요거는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삼만 오천 원.
예.
지금 알 꽉 찼잖아요.
그렇죠. 오, 오월개가 제일 좋으니까요.
네네.
그 다음에 랍스타는 크게 변동이 없고 키로에 이제 오만 원이고요.
오만 원.
예, 예, 예.
오, 좋습니다.
대게, 대게는 키로에 이제 사만 원이고요.
사만 원.
예. 그 다음에, 예, 좀 작은 게 키로에 삼만 오천 원씩 하고요.
가격이 많이 내렸네. 삼만 오천 원.
예.
그럼 이게 마가단인가요?
아니, 마가단은, 저희는 수산시장에는 아직 마가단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킹크랩.
킹크랩.
요즘은 킹크랩이 저거는 미니 사이즈인데요.
네.
저거는 이제 키로에 사만 원이고요.
사만 원 가격 좋네.
예, 요즘, 예, 일본산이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조금해서 그런가? 아, 일본산도 있어요?
예, 일본산이 살수율이 좀 없어가지고 가격이 좀 많이 싸요. 보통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하는데, 일본산은 아직은 좀 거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어, 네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킹크랩 사만 오천 원이고요.
네. 사만 오천 원. 그 이름이 뭐예요?
요거는 이제, 브라운은 살, 살수는 좋아요.
자, 예, 예. 어,
맛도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닌데요.
예.
요거는 살이 오히려 훨씬 낫고요.
네.
그 다음에 블루.
블루. 네.
블루가 좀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어,
지금 이제 다리가 다 붙은 거는 오늘은 경매가가 육만 오천 원까지 나왔지만 지금 저희는 육만 원에 팔고 있고요.
네. 네. 어, 가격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많이 떨어졌어요.
네네. 예, 예.
그 다음에 소라는 이제 국산, 예.
네, 참소라 국산
국산은 키로에 요거는 만 오천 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만 오천 원,
가리비가 좀 올라가지고 키로에 만 칠천 원 나가고요, 다시요, 예.
만 칠천 원. 네네.
백합은 그대로 팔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
팔천 원씩,
멍게는 키로에 만 원이고요. 요거 자연산은 키로에 만 오천 원 나가고 있고요, 예.
만 오천 원. 근데 멍게도 다 끝날 무렵인가요? 아니면 계속 나오나요?
계속 나오는데요.
네.
저기 남해안 멍게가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동해안 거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 바지락은요?
바지락, 문어 바지락은 키로에 칠천 원씩 나가고 있고요.
칠천 원씩.
예.
네. 요 기절낙지
기절낙지는 이제 한 코에 만 원씩 나가고 있고요.
만 원씩이요.
많이 내렸어요, 이제요.
어, 많이 내렸네요.
예.
네. 요 흰다리
흰다리 새우는 이제 아직도 이제 키로에 만 오천 원이고요.
만 오천 원씩.
예.
자, 미더덕
미더덕은 이제 한 근에 요거는 팔천 원이고요.
팔천 원, 만들기 오천 원.
예. 만드기는 한 근에 오천 원이고요. 예.
예. 전체적으로 가격이 조금 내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좋지요.
네.
뭐 킹크랩이 지금 가격대가 생각보다 많이 내렸네.
예. 예, 많이 내렸어요.
예, 예. 자, 다음 주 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편말 찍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물량이 어떤가 한번 좀 볼까요?
아, 예.
히마지가 보이고, 도미부터 한번 볼까요?
어? 예, 예.
네네.
대돔, 이거는 대돔이고요. 네.
일본산 대돔, 예.
네, 대돔이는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네.
네, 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자세히 보시면, 예, 이건 자연산입니다.
네. 자연산, 네네.
네, 자연산. 너무 이뻐서 지금 이쪽에 넣어놨어요.
네네.
이거 자연산은 지금 만 원이에요.
만 원.
네.
가격 좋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건, 네, 시마어지 대자.
심하지? 네. 대짜.
네, 삼만 삼천 원입니다.
삼만 삼천 원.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거 보리송어인데요.
보리숭어.
네, 이게 저 군산 거예요.
네네.
네, 군산 거.
군산 거.
이거는 육천 원입니다.
네. 육천 원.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일본산 양식돔인데 눈이 살짝 갔죠?
네네.
네, 이게 살짝 B급이에요.
B급.
예. 이, 이쪽에도 보면, 네, 이렇게 조금 눈이 갔어요.
어, 눈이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네. 예, 이건 만 오천 원이고요. 예, 그 다음에 잿방어.
만 오천 원. 네. 잿방어.
네, 잿방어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잿방어는 지금부터 이제 맛이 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어, 지금, 예, 지금 맛 좋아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중, 예, 중국산 대농어입니다. 네.
대농어, 대농어, 예, 예.
네, 이게 한, 이게 한 오 킬로그램 나올 것 같습니다.
오 킬로그램 대농, 어우, 크네요.
네, 네.
네.
예. 이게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네.
자연산 대, 대짜요.
어우, 자연산 크네요. 자연산 대, 대참돔.
자연산 대짜입니다. 네.
네네.
이건 만 칠천 원입니다.
만 칠천 원. 네. 자, 그리고,
심하게 작은 거는, 예, 예, 작은 거요.
심화 작은 거. 네네.
소자 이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예. 이만 오천 원. 네.
그다음에 자연산 광어.
자연산 광어.
네, 예, 네, 네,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어우, 이거는 육, 오 킬로그램?
예.
어우, 그런 거는요?
어, 오늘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네, 예.
가격 좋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네, 돌돔 이게 키로 칠백, 팔백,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어, 돌돔이 다 있네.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거.
네네네.
네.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네.
어이구, 가격 좋습니다. 요거 저, 소매장 가면 바로 십일만 원 들어갑니다. 예.
예. 그리고 중, 네, 중농어요.
자, 그, 중농어. 네.
네, 중농어 양식입니다. 이건 양식이고, 예, 이거는 지금, 저, 만 오천 원이고요.
양식. 만 오천 원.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딱 자세히 보시면 좀 틀릴 거예요.
점농어네, 이거는?
네, 자연산입니다.
아, 자연산 점농어.
네, 이거는 자연산이에요. 네, 자연산. 네, 이거, 이것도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네.
농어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맛이 들 때잖아요.
네, 맛, 네, 맛 들었습니다.
유월. 오월 말부터 유월.
예, 예.
예, 예.
날씨가 요즘 너무 더워서, 이게 고기한테도 빨리 오나 봐요.
네. 아, 그렇죠.
그, 이제, 이건 이제 자연산 광어 소자입니다.
소자, 광어.
네, 이게 얼룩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배 하얀 것도 있고요.
네네.
네.
어, 저 얼룩이는 저기 빠삐용인가요?
네, 빠삐용 가능성이 많을 거예요.
네네네. 저런 건 얼마라고요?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원. 아유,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돌도다리 여기 또 몇 마리 있는데, 돌도다리.
오, 도다리.
네. 예, 예. 낚, 낚시번호 네.
낚싯바늘. 낚시로 잡은 거잖아요.
예, 예, 낚시.
예, 예, 예. 요런 거는 만 삼천 원.
이게 이제 만 삼천 원이에요. 네.
예, 가격 좋습니다. 예.
다음에 뭐, 여기, 여기는 지금 딱돔이 한 여기 두 마리 있는데, 딱, 이 딱돔이 지금 A급이 아니고, B, 약간 B급이에요.
딱돔. 네. 예. 아, 예, 예.
딱돔 양이 없어서, 네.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어, 가격 좋습니다. 만 이천 원이면은 뭐, 옛날에 만 육천 원까지, 만 칠천 원까지 올랐는데.
네. 어, 엊그제 토요일 날 이만 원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거는 저 거제산 보리숭어예요.
거제산 보리숭어.
네.
요거는요, 팔천 원.
이건 팔천 원이에요. 네.
요 지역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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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자, 오늘은 가격을 한번 알아봤고요. 월요일 치고는 물량이 그렇게 뭐, 어, 다양한 건 아니죠?
많은 양은 아닌데, 네.
네네.
물건이 좀 많이 좀, 좀 빠져, 빠졌습니다, 지금.
아, 오늘 좀
예. 월요일이다 보니까 영업집에 물건이 좀 빠져 있어요.
업체에서 많이 들어갔군요.
예, 예.
네네. 자, 편말 찍고, 어, 다음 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